까먹은 느낌인데 뭘까?
중요한 거 있어, 중요한 거 있어.
뭐
여기 물방.
그건 관심 없고.
8시 데이드.
물방은 1렘 앞에서 받을 거예요. 왜냐고요? 이미 늦었거든.
응격. 공명의 화살 정조준.
아니 괴저 제자리에서 푸는 거 너무 좋은데? 아!
야, 이거 나왔다.
별명 박았어요?
음.
와.
5초 뒤 제집.
아니 지금 제집.
올라가 있음.
아! 나 특성 잘못 들고 왔다. 이거 기계파동 들면 안 되는데. 근데 소레아라 괜찮을지도? <clears throat>
양조는 기회파동짜리 뭐예요? 호랑이 눈인가?
기의 물결. 호랑이 눈 거의 안 찍어요. 그거는 진짜. 잠깐만. 지금부터 계좌 관리를 해놓지 않으면은 나중에 힘들어지니까 지금부터 해놔야겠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우리 좀 잡아줘. 아 너무 아파.
희축 줄까?
아니요. 흥건님 안녕하세요.
그럼 아프단 소리고. 아프단 소리.
오랜만입니다.
꺼내지도 마. 명국이 형 왔어?
흥건님 말고.
그러면. 아, 인건님.
네. 확실히 키리안이 좀 더 공격적인 느낌이 있긴 한데 이게
그 고래창 아니지? 씨, 쫄바닥이었구나.
둘 다.
징이나 해골징을 전사랑 양꾼이 볼게요.
네.
아, 그러네. 이번
X 탱법?
도적이 없구나. 그럼
아니 키리안 약간 쿨이 안 돌아. 이거 쿨 어떻게 해야 돔?
뭐 죽이면 도는 거 아닌가?
전투 종료 시 재사용 대기 시간 시작이구나.
아, 전투는 안 풀려.
<laughs> 저도 좀 풀어봐.
영 원한 때문에 원한 때문에.
어, 안 돌, 아, 돈다.
뭐가?
아, 돈다. 아, 이게 저거구나. 오케이. 어떤 메커니즘인지 딱 알았어.
해골 전.
공명의 화살
진짜 키리 안 했잖아.
그니까
정조준.
기억이 안 나. 너무 옛날이라서.
또 범위의 명곡. 기억상실이 또.
어, 계좌 좀 풀어줘. 어휴.
응격,
생각나는구만.
거미? 조정석이랑 결혼했잖아요.
네.
아, 난 조정석이 너무 좋아. 저 군대에 있을 때 군악대 행보관님이 조정석이랑 똑같이 생겼는데.
행복한이 조정석이랑 똑같이 생길 수가 있어?
아, <laughs> 님들이 상상하는 그런 행보관이 아니야. 진짜 그 군악대라서 좀 약간 미남형이었어, 그 아저씨가.
그치.
오.
수원 왕갈비 통닭이야? 뭐 지금까지 이런 치킨 없었어?
응격,
<laughs>
진짜, 아니 그 아저씨 진짜로 뭐라 그래야 되지? 조정석 닮았는데 본인도 조정석 닮은 거 알아. 그래서
와, 완전 성격 개차반이겠네.
성격 되게 좋았는데 그 아저씨. 나랑 예.
그래? 역시 잘생긴 사람들이 성격도 좋다니까.
제가 그래서
잘생기면 성격이 개차반이야?
성격이 좀 좋나 봐요.
<laughs>
너 완전 쓰레기잖아.
<laughs>
<laughs>
<clears throat>
어 쉣.
참고 쐐기 도는 것도 하루 이틀이지.
응격,
뭐 세게 못 들겠네 여기서.
야, 우리도 대안이 없어서 도는 거야.
이거 좀 빼서 잡을게요. 아까 괴저 때문에 사고 나서 답이 없더라고.
에이, 세상에 어느 탱커가 여기서 괴저 때문에 죽냐?
어글 세상 소녀 어글.
차단밖에 안 보는 중. 차단밖에 안 보는 중. 스턴은 봐주세요. 못 찾았다.
아, 내가 볼 거야. 걱정하지 마. 바닥 조심.
피해야겠다. 씨.
괴저 풀었고. 저 어제 레이 탔다 그랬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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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 4명 총 중량 420kg.
네.
제 친구 대공 한 명 있어가지고.
결국
<laughs> 대공 한, 아,
근데 한 명으로 그게 그 무게가 아닌데 400.
어. 야, 이게 레이가
<laughs>
냈다 대공 아니야 그거?
뭐라 그러지? 약간 뭐야, 목공소가 합판 있잖아, 합판.
한 명으로 되는 게 아닌데.
레이의 정령이 있었다면 니들은 레이한테 패드립 맞았어.
합판으로 무슨 차를 만든 거 마냥 막 흔들흔들 거리더라고.
응격,
휘청휘청거려?
어. 물론 그 테스테 브라질이라고 그 뭐야 브라질 슈아스코 고기 구운 거 그거 파는 집 갔거든요. 근데 거기가
걔
고기를 진짜 무한으로 갖다 줌. 막 삼겹살 드실래요? 하면서. <laughs>
응격,
그래서 거기 갔는데 와, 이게 출발하기 전 차 느낌이랑 출발하고 나서 또 다르더라고. 애들이 하도 많이 먹으니까
정조준,
아, 뭐 먹은 게 추가된 거야?
먹은 게 추가돼가지고.
씨, 진.
가게 거덜낸 거 아니야 그 정도면?
아, 한 100킬. <laughs>
그게 느껴진단 말이야?
아, 진짜. 아, 근데 우리가 좀, 그러니까 이게 거기가 가게가 계속 받는 게 아니고 고기 수량은 정해져 있다 보니까 이제 그러니까 입장을 제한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몇 시 타임 딱 입장하고 딱 나가고. 그러니까 이제 7시 타임 입장, 7시 반 타임 입장해서 9시 반까지 나가야 돼. 그러니까 막 죽자고 먹는 거 안 되는 거야 이제.
이 뷔페 같은 느낌이네요.
<laughs> 뷔페 같은데 이제 뷔페랑 다른 점이 이제 약간 그런 짜바리 음식들은 샐러드 바 있고 약간 메인 그 슈아스코들은 갖다 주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나 없다. 그 끊을 거 하나도.
나도 지금 쿨 기다리는 중이야. 저 팽차가 없어가지고 마비로 되긴 하는데 사고 갑시다 그럼.
나 신망 왔어.
해골 전사랑 양꾼이 못 보는구나. 전사가 봐요. 이 악물고.
내 해골 나랑 같이 볼게.
그럼 내가 X를 책임질게. 여기 wow.
어, 빨리 가.
늑전 식었어.
아씨, 우룩 잘했다.
wow.
아휴, 팽차 못 쳤지? 대답.
그런가 봐.
포싱 왜 나옴? 아, 나 팽창 줘. 오케이.
와 이거 아니 봐야 되는 정보가 너무 많음. 뭐 짤도 봐야 되고 괴조도 풀어야 되고 저거 매주도 봐야 되고. 아 X 좀 봐주지. 아 진짜 신기. <laughs>
해골은 전사가 봄. 내 잘못 아님.
해골 전사 본다 했는데 아 좀 봐주지 좀. 그거. 에휴 정말.
여러분 보셨죠?
<laughs>
이 새끼 존나 얼굴 못생겼다니까? 개더러운 거.
<laughs> 쉣.
응. 니가,
원한 잡아야 됨, 잡아야 돼.
니가 해골 같이 보라며.
아 진짜 X 좀 봐달라니까 진짜. 어휴.
아, 존나 실력 없어, 진짜.
아니 왜 내 거수는 안 나와? 아 내 거수 방금 사라진 거구나.
네, 방금 들어간 게 당신 거수임.
아 나 순간 펠라고스 이슈 있는 줄 알았네. 내 거수가 안 나와가지고.
<laughs> 물빵 좀 주세요. <laughs>
펠.
여기만큼 물빵 딱 사이에 먹기. 빨리 빨리 빨리. 딱딱딱.
아, 인정 인정.
아, 오케이, 오케이. 80개 딱 맞다.
내가 빨간 거 무조건 할 거야. 빨간 거. Red one.
존나 이악 물고 빨간 거 내가 해야지.
물약 먹으면 안 됨.
나 물약 이미 먹었어.
공명의 화살, 정조준,
뭐?
아까 다음 전 풀링에서 먹었어.
절단의 휘두르기,
전전 풀링에서.
뭐
아니야.
불의 정화,
난 아예 안 먹었는데, 사실.
나도 구라예요.
피탄 충돌, 절단의 휘두르기, 소환,
도발이 왜 없누?
누구에 써서?
불의 정화,
팽차 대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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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있었네.
강력 주기,
형 나가 있어. 노랑 보라 빨강 파랑.
아싸, 난.
우리 Z자였나?
예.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잿빛 신성어.
방역 주기.
아니, 파티마다 달라가지고 헷갈리네.
다른 파티를 안 가면 되잖아요.
공명의 화살.
다른 파티로 가지 마세요. 아니 이걸 시계 방향으로 부르는 사람이 있음?
그래도 wow 해야죠. 이거 역디귿으로 많이 해, 오히려.
역디귿이 좀 많아요.
역디귿이 국룰이야 이거?
은근히 그게
절단의 휘두르기.
역,
많던데?
불의 정화.
<laughs>
난 오히려 Z자를 못 봤어.
금고 정화자
아 그래?
역디귿은 또 뭐야?
피탄 충돌.
11시, 1시, 5시, 7시, 어?
열 응?
절단의 휘두르기.
전벌.
잠깐만 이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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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오케이.
나만 안 걸려라, 나만 안 걸려라. 넣었어.
불의 정화.
주반.
짤.
뭐 주변에 저거.
뭐야? 잘랐네. 정화자 좀 죽여봐. <laughs>
짤 안 돼? 짤 안 돼.
오, 이거 뭐야?
절단의 휘두르기.
하나 안 돼가지고.
쫄 짤이에요.
저 바닥 깔고 있어.
이번 거 찍어 잡아줘야 되는 타이밍.
네.
예. 근딜 나갔다 오면 딜로스가 너무 심해가지고.
내가 팽차할게.
절단의 휘두르기.
이건 그냥 절명 박자. 큰 거는.
어, good.
예.
오케이.
방역 주기.
빨강, 보라, 노랑, 파랑. 아, 빨강 내가 한다니까.
노랑 파랑이라며. 파랑 아이씨.
아, 와. 아, 우리 Z지?
아니 뭐해.
아이씨.
아, <laughs> 법사. 법사 이거 죽상만 못하는 게 소리가 답
아니.
방역
없네 이거.
아, 그 국룰 좀 따라줘.
공명의 화살. 정조준.
이거 아무도 안 하는 Z자 왜 하는 거야?
Z자가 읽기 쉽다고.
야, 이제는 방법이 없다, 세중아. 네가 공략글 올리는 수밖에 없겠다.
<laughs> 뭔 공략을 올려요.
절단의
안녕하세요. 한국 1등 양조입니다. 앞으로
금요의 정화.
대상자 법사, 법사, 법사.
소레아는 제트가 국룰입니다.
아, 난 실수 안 해.
피탄 충돌.
예? 저 실력, 저거
그 말이 실수.
절단의 휘두르기.
실력이었던 거야?
그럼.
실망인데?
난 실수 안 해.
<laughs> Oh shit.
이 파티는 탈주 마렵네. 저지대도 없는 파티가.
<laughs>
절단의
아.
건방진데 아주?
휘두르기.
아이, 여기 뭐 속죄 전당도 아닌데 법사 왜 이렇게 말이 많아.
없어도 심연 24 했음.
아, <laughs>
그니까.
혹시 영역 가기 싫나 보지?
여기 뭐 속죄 전당이야? <laughs> 아,
아, 영역 가기 싫나 봐.
절단의 휘두르기.
진짜 환장하겠네.
가기 싫나 봐. 속죄만 22단 남아있겠네.
법사님, 법사님.
네.
<clears throat>
이 정도 되는 인원 어디서 구하기
이거 쫄 잡아요?
불의 정화.
힘드니까.
절단의 휘두르기.
이걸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
어.
체력 부족. 공명의 화살.
이거 레이저가 얼마죠?
이게 레이저 판정 좀 애매하던데?
방역 주기.
저 마무리 해줘야 돼.
이거 죽여. 저 녀석은 저 녀석은 잡아 죽여.
노랑, 보라, 파랑, 빨강.
이거 그냥 나 존버 안 해도 될 듯?
나 부활하면 여기인가?
어 뭐야, 잠깐만.
모르죠?
노랑 보라 파랑.
노랑 보라.
난 또 언제 파랑 처먹었노?
할까요?
아, 이거 전부 안 해도 돼.
아니, 마무리하고 가면 될 듯?
전부 안 해도 돼. 마무리하면 돼. 마무리하면 돼. 포탈 열리면 제가 타고 올게.
아니, 그냥 부활하면 돼.
이거
어차피 포탈 나오는 데까지 시간 걸려가지고.
어 그게
걸어오세요.
이거 한 점에 깔려고 최대한 유도했거든요.
절단의 휘두르기.
네, 갑자기 억하고 죽더라고요.
저
아 그거
분노의 정화자 소환.
엄청 멀리 있었는데.
피가 없어서 그래. 그 피가 없고 이거 그 방금 3타겟 맞는 거 있잖아요.
피탄 충돌.
네.
아,
그거 맞아서 그런 거예요.
절단의 휘두르기.
맞네.
그래서 그냥 아예 좀 더럽게 깔아도 안 맞는 게 짱이에요.
맞아요. 한 틱도 안 맞는 게 나은 것 같긴 해.
체력 부족.
등장님도 <laughs> 한 틱 맞았어요.
6만이 다는데?
맞아요.
그리고 무적클은 여기 이거에서 나오거든요.
<laughs>
그냥
딱히 거짓말할
네.
맨 처음에 무적수 저희 뛰어가갖고 저기 딱 깔면은
생각은 없고. 아.
아무 일 없음.
아, 이거
저거 한 틱 맞고 보스가 쓰는 광딜에 맞으면 그냥 죽어버려 가지고.
네. 그냥 무조건
스물.
네, 왜가 안 나지 이거?
시작하자마자 뛰어가야 돼.
맛이 어떻게 오지? 허리띠 돼요?
20초 남아가지고 근데 허리띠 됐어요.
오케이.
나이스.
님들 화면 공유 좀.
갑자기요?
아 우리 행복대로 왔네.
해줄게, 해줄게.
언제요, 언제요?
야, 이거 후테일 어떻게 하냐? 큰일 났다 이거.
근데 따봉님 궁금한 게 지금 눈은 뜨고 있어요?
네. 네.
응격.
예. 다행이네요.
공명의 화살. 정조준.
아니
와 진짜 점수 먹을 생각이 있는 거예요 법사?
어? 전부 가능? 전부 가능?
뭔 전부야.
진짜 환장하겠네 진짜. 뭔 전부야.
이거 하면 앞에 누른
그러고 보니까 그냥 다 잡았는데.
안 뛰어?
아니 뛰면 어떻게.
아, 뛰는 게 더 빨라. 뛰는 게 더 빨라. 나 투물 안 먹었어, 나.
진짜 환장하겠네. <laughs> 아니 가만히 있으면 부활해주는 건데 이거 왜 뛰는 거야?
아니, 원한도 있잖아.
세중
응격.
아직 원한 잡고 있는 거 아니야?
세종노트에 적겠네요.
지금 기다리고 점프하고 있어요. 다 잡고.
어.
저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아 그래요?
그냥 풀링 시작하면 돼. 아니, 원한 잡고 있네.
고.
원한.
진짜 환장하겠네.
어머.
진짜 죽은 사람이
공명의 화살.
어마어마.
저렇게 당당한 거 처음 보네. <laughs>
아 약간 어마어마하네.
디코 왜 하냐 우리?
약간 나 뭐 해 죽었는지도 몰랐는데.
뭐 죽긴 엄습하는 헤일이 죽었겠지.
아 바닥이겠지 뭐. <laughs> 뭔 일이 거기서.
아니, 이거 안 보였어. 아니, 이거 힘좀 때문에 안 보였어. 아, 이런 거 패치 안 해주나, 가시성?
이래서 법사들이 안 돼 이래서.
맹법 하세요.
뭐 심지어 강령 아니 좀 법사야?
잠깐만, 잠깐만, 지금 전사가? 잠깐, 전사.
뭐요? 뭐요?
아, 전사 목소리가 커졌어, 무서워.
아 이거 돌 지금 위기니까 집중하세요 진짜.
바닥 맞고 뒤졌는데 뭐 어쩌라고. 바닥 맞고 뒤졌는데.
근데 간당간당하긴 해 이제.
어 당당해 진짜.
네. 저는 항상 집중하고 있음.
들었죠? 뭐 하냐고.
아, 나 잘 잘못했다.
똑바로 하세요 진짜.
아이씨.
어우 더럽게 아프네.
나 방금 김치치즈 주먹밥 먹었거든요.
네.
근데 왜 이렇게 배가 아프지?
자극적인 게 더 섞여서.
아, 큰일 났다 이거.
왜 소레아만 오면 배가 아프냐고.
그러게.
이 사람 맨날 생리현상 얘기만 해. 방곡도 시작해가지고.
가자. 조블.
네, 집중.
아, 700마리네, 블러드.
한 판에 합시다.
말 못함.
공명의 화살 정조준.
등짝 반대 잡아요. 오케이.
보고 넘어가요. 보고 넘어가요.
우리 한마음 한뜻으로 가야 된다. 실패?
실패 실패 대실패.
어.
존망.
아니야, 살면 됐어.
그냥 정면 잡고 있을게요. 알아서 피함.
그래야겠다. 우리 갇혔다.
이거 영도로 나가야겠다 이거.
공명의 화살
다음 브레 이거 한번 돌아갈게. 시간 촉진 전에. 따라와. 안돼. 따라와야 돼.
나 시야 안 나온다, 마침.
네.
돌렸고.
어,
맞히면 돼. 맞히면.
<clears throat>
나이스 5초. 영도 잡고 5초 남고.
나 무적이야.
이거 좀 해줘요. 얼덧이나?
오는 거.
얼려놨어, 얼려놨어.
아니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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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사람이 다른데? 죽상 3렙이랑? 이거 얼회는 좀 귀하네요. <laughs>
3렙에서 뭔 일이 있었던 거야?
고개 돌림, 고개 돌림. 다시 돌아간다.
네.
공명의 화살 정조준.
뭐야? 존망 나 해제.
야!
조졌다.
어디감 어디감.
어, 됐어.
오케이.
잠깐만 꼬리만 꼬리만. 아 그래 그래.
응.
알아서 피할 테니까.
이게 공식이 있어. 나 알아냈어. 딱 시간 촉진마다 돌아가야 돼.
뭔데 뭔데.
포도탄.
아 오케이.
진짜 딱 시간 촉진마다.
게이지고.
무한의 숨결.
잠깐만 이거 좀.
여기 올라올 수 있어요. 언덕 위에.
아 그래요?
네.
여기도 개꿀자리가 있어?
<laughs> 저 방금
야, 큰일 났다. 빨리 잡아야 돼. 하반신마비 지금 돌아오고 있어. 얘 원래대로.
안돼 안돼.
무한의 숨결.
알려줄게.
포도탄.
wow.
이야. 이 정도면 하반신
물정으로 올리는 건가?
네, 물정으로 원거리.
아, 좋네.
MJ?
무한의 숨결.
가능.
시간 촉진.
<laughs>
포도탄.
나 안 돌아간다 이거. 저거 메모리 각이라.
네네네.
숨결.
메모리가. 아 바닥 미친.
안 빼 그냥.
칼이 안 닿네? 뭐야 얘 존나 크네.
어, 이 칼이 닿는다고?
<laughs> 이 개 크네. 뭐냐?
선장님이 용인 거 다음으로 충격적이네. <laughs> 용이라고?
선장님이 용이었다고.
와 씨.
<laughs>
칼이 왜 닿지 방금?
거기가 칼이 닿는다고? <laughs>
<laughs> 굿.
<clears throat> 아, 우리 3데스 누구야?
도관 하나가 1%면은 낮은 거죠. 딜.
음.
가능.
공명의 화살.
그게 어떤 기술이냐에 따라 다르죠? 자주 쓰는 걸 퍼면 크고.
그 애드 되나?
설마요. 와, 진짜 아찔했다 방금.
그니까. <laughs> 비켜나가냐?
시간 남는 시간 아예 없거든요.
네.
<laughs>
그래서 빡세게 하고 있음.
홍은님 안녕하세요. 나 X만 찍었어. 시간이 없어가지고.
네.
지금 다음에 아.
다음 X 볼게.
네.
아, 못 보겠다. 3초. 원거리 차이 가지려는 건데.
분열.
가능?
이건 볼 수 있어?
오케이.
응.
공명의 화살.
그 매형이 해골 균열 봐주세요 균열.
정조준.
네.
고치 하나 있어요? 고치 하나?
마비로 받고 나 괴저 푸는 중. 풀었다.
하나 더? 고치 하나 더?
어, 미안, 아예 못 봤다.
마무리했어.
얘 왜 여기 있었어?
현거 때문에 밀려난 것 같아. 저거
아 오케이.
아, 나도 못 봤다.
마력 빼기로 왔다가
얘.
얘는 이으면 되죠 뭐.
나도 아예 못 봤어.
어, 이건 데려가자.
어 저도 못 봤어.
개조복.
괴저 풀고 가야 돼 나.
이거 신망 줄게. 계좌 풀고 가.
가자.
아니.
네, 또.
이거 뒤에 있는 거 원딜이 좀 짤 봐줘. 아, 짤 할 거 없겠구나. 균열?
전사. 고추 내가 팽차 볼게. 나이스.
아니,
어.
아, 오케이. 잘못 먹었어.
이건 단일 스턴 보는 게 나아가지고.
양꾼 짤.
한꺼 양꺼 볼게.
오케이, 다음 탱. 공포 있나요?
바닥. 아, 없어, 없어, 없어. 뭐 없어.
없다고?
나 있어, 눈포.
오케이, 눈뽕.
공명의 화살.
오로 잡혔고.
야, 얘네 괴전은 좀 너무하지 않나. 마력백이 이거.
아니, 자꾸 우리 그 밥 사잖아.
그러니까.
그게 너무 악랄한 거야.
같이 가도 되나요? 쿨기 10초?
저 10초.
같이 가자 그럼.
콜, 콜, 콜.
망령 정리하고 가면 되죠.
이거 정리하고 가면 돼. 해골 딜 할 거예요.
네.
공명의 화살. 정조준.
브레스 나오고 브레스 한 번 더.
그래서 한 번 더.
이거 약간 위험해가지고 해골 딜.
네.
머리 잘 봐야 돼요.
브레스 신기 쪽.
해골 마무리하면
결량과 잡을 수 있지 않을까? 브레스다. 나이스. 개꿀.
원한도 정리하고 딱 들어가면 될 듯. 물약, 그 키리안 물약을 돌리게.
아, 나 와 있어요.
아, 오케이.
응.
저도 안 먹어가지고.
저 깨야 돼, 저 깨야 돼. 근데 공방향이다 이거?
아닌데?
공방향이 뭐야?
아니야, 아니. 몰랐으면 됐어.
아닌데? 공방향 아니었는데?
몰랐으면 됐어.
<laughs> 공방향이 뭐야?
못 들었으면 됐어. 못 들었으면 됐어.
밥 먹는 손 오른손인데? 오른쪽 왼쪽 구분 못하시나?
블러드 한 5분, 아니 냄당 5분 걸리나?
넘게 걸려요.
이거 오프닝 물약 먹어도 될 듯?
오프닝 약간 좋은 생각이다 되게.
네.
어차피 이따가 오거든?
암살자 수영.
네. 알아서 조절 그거는.
공명의 화살.
여유 있게 참고할게요.
초강속 불꽃.
우르는 좀 갖고 있어봐요. 눈 니우짜오네?
네, 니우자위.
니우짜오 이거 맞아줬어. 분해. 아니 세상에.
세상.
짜오야.
붕괴하는
바닥, 바닥.
<laughs>
네, 봤어?
공별해.
나 못해.
아, 이거 모르지?
에, 오루.
붕괴하는 마력.
우르 아직 안 잡았어. 어?
너무 웃기다.
붕괴하는 마력.
됐어.
아니, 이거, 잠깐만.
저 실업?
어, 됐어?
우르 잡고 들어갔어야 되는 그건데 우르가 좀 늦게 녹았어.
아, 오루가, 들어가는 거는 보고 해야지.
단수가 단수라.
붕괴하는 마력. 초강속 불꽃.
암살자 소환.
행 여기 안 아프지?
그럼요. 봉화 빼요.
공명의 화살.
어.
정조준.
아, 법사 앞에 봉화를 줘야 되나?
난 법사는 자생하라 그러고 양꾼을 주는 게 맞는 것 같아.
양꾼이 낫다.
봉화가 두 개라서 양꾼은 이미 이 던전이 시작할 때부터 들어가 있었어.
<laughs> 미쳤다.
법사 줘요 그럼.
네.
약간 이거 두 번째 분별은 무조건 봐야 될 것 같고 이거.
아니 분급 8초인데 무조건 봐야 돼 이거.
못 이기는.
무조건 봐야 돼.
어, 나 그래서 응격 안 쓰고 있었어.
43%쯤에서 컷할 생각 해야 돼 우리.
컷하고 이번 암살자에는 창이 안 와요.
붕괴하는 결.
그럼 바로 먹을게요.
네 바로 먹어요 일단.
아, 제집 올려.
지금 네.
붕괴하는 마력. 암살자 소환.
이 컷은 이쁘게 되겠는데?
붕괴하는 마력.
암살자부터?
네, 그렇죠.
초광속 불꽃.
하나 그냥 놔둘까요?
내가 팽차 해놓을 거야.
붕괴하는 마력.
폭살은 내가 볼게.
짤 원거리들이 맞아야 돼.
놔둬요,
이거는 못 봐? 이거 나 못 봐?
저거 못 봐요. 저 같이 봤어요.
이거 나 못 봐?
오케이.
체력 부족.
이거 먹을까요, 말까요?
초광속 단계 전환.
뭘 먹어요? 아 이거 평타 치지 마.
나한테 욕 먹을 것 같은데?
근데 평타 조심하고.
저 아무것도 안 돼, 아무것도 안 돼.
됐어.
어, 너 거기 가.
다 왔어, 다 왔어.
이거 나 얼방 줄까요?
이거 뭐지?
압도적인 힘.
데미지 괴랄하게 들어올 거라서 마력 조각 맞으면 절대 안 돼.
그냥 얼방 줘버릴까? 와, 씨, 반피 나가네?
압도적인 힘.
주번 올라간 건가?
안전한 위치 갑시다.
공명의 화살.
네.
블러드 20초거든. 오면 올릴게.
아니야, 이거 말고 두 번째 거 보고 올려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근데 바로 올리면 다 쓸 수 있긴 한데.
그런가?
그 timetable이 45초 남았거든?
딜러, 딜러 센 걸로 해.
딜러 쿨에 맞춰. 그 마치 정조준에 맞춰줘 차라리.
아, 오케이. 아, 그럼 다 못 써.
붕괴하는 결.
그냥 두 번째 쓸게.
응격.
네, 두 번째.
붕괴하는
나 바로 하나 먹을게요.
이거 마력 하나 더 와요? 생각해야 돼.
바로 먹어도 돼?
붕괴하는 마력.
어.
저건 그냥 터뜨릴까요? 근데 미리 하는 게 좋긴 해. 저거 오거든?
붕괴하는 마력.
해! 어.
근들 조심.
마력 와, 마력 와.
이번만
좀 빼는 중.
마력 와.
마력.
응, 빼야 돼.
생존만 하자 이거. 시간 썩어나가지고 생존만 하면 돼.
맞지만 맙시다, 맞지만 맙시다.
어이씨.
나한테 하는 말임.
와, 쉣.
멀리 간 멀리.
내가 마치 오른쪽 갈게. 마치, 아니 마치가 이거 네모가.
맞지,
아, 내가 이거
압도적인
네모, 네모, 맞지, 네모, 맞지, 네모, 맞지, 네모.
할게. 이거 오숙?
내가 이거 할게. 끝나면 블러드야, 이거.
네.
오케이.
압도적인 힘.
블러드.
그렇지.
공명의 화살.
한 번 더 볼 생각 해야 되거든 근데 일단.
정조준.
피통이 너무 많아서.
이거 살 수 있나 여기 미친? 살 수 있네. 쉣.
분별 와요 이번에.
제 집 있음?
30초.
없음. 30초. 나 일단 바로 할게.
아, 예. 천천히 해요. 예.
마력 쪽이랑 겹친다.
여기 위에
이거 조심해야 돼.
그 탱 옆에 바로 하나 있어요. 칼 떼야 돼 살짝.
나 무적.
네. 무적 확인.
우와, 쉣.
아, 잘 살았어.
살면 됐어. 살면 됐어.
이거 그냥 냅둘게. 아니다. 도트를 안 달고 가야 되니까 지금 터뜨릴게요.
맘대로 해.
별 맞추는 거 하면 더 해야 되거든?
이거 바로
네모 매트로 가고.
나 가까운 거 여기 냄새 옆에 거 간다. 저거.
가장 올린 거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오케이 오케이.
나왔어. 내가 왔어.
여기 딱
됐어 됐어 됐어.
저 하나만 더 주세요.
제 집 있나? 제 집 줄까 그냥?
지금 있어요. 지금 드릴게요.
아니야, 아니야. 안 해도 돼.
아, 지금 드렸어.
주지마 주지. 그럼 주지마. 그럼 주지마. 아, 졌네?
졌는데 이미.
압도적인 힘.
이거 하고 분별 타이밍에 갠생기 올릴게요.
마음대로 하세요.
이거 마력 쪽 때문에 좀 뺄게요. 일로.
네.
마력 조각.
냄새 가까이 하나 있다.
네.
마무리하면 되겠다.
물약 온다.
붕괴하는 별.
왔어.
분별 이거 하지 말자.
그냥 무시하자, 무시하자. 절명 있잖아.
어.
목소리 떨리는 건 뭔데?
아, 왜 이렇게 아프냐 이거 진짜. 컷.
나이스.
22다면 빡세. 23.
3 아니야?
23, 3이긴 해요.
3단, 3단.
<laughs> 응.
3단임.